코로나 때문에 요즘은 못 봐요. 놀이공원 못 가는 거. 마스크를 쓰니까 답답해요.
마스크에 얼굴이 가려져서 환한 미소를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볼 수 없어서 그 점이 저는 <laughs> 많이 힘들었습니다.
선별진료소랑 임시선별진료소는 연중 무휴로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직원들이 주 6일 이상 쉬는 날 없이 나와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다가오는 설 연휴에도 출근을 해야 되고 오미크론이 심해지면은 다시 그런 상태가 오지 않을까 해서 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거리두기 수칙도 잘 지켜주시고 협조도 잘 해주셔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
모두가 소망하는 일들 다 잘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가족들 모두 다 건강하길 기원하면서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맛있는 떡볶이 집을 운영하겠습니다.
아들 장가 갔는데 손녀딸이 있어요. 올해 이제 만 2살 되는데 가족들 다 화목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
지금처럼 좀 건강하면서 이 일 여전히 꾸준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어쨌든 이 일을 하면서 활력소가 된 것 같아요. 축 처져 있다가 여기 나오면은 뭐 즐겁고.
학교 가서 친구들이 많이 생기면 좋겠어요. 우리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어요.
등반팀과 함께 스위스로 떠날 예정입니다. 도전하고 성취하고 또 아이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해보고 싶어요 이런 말을 할 때 그래 너도 할 수 있어라는 자신감도 심어주게 되고.
우리가 행복하게 지낸 날들 기억하고 있어요.